학생 매직입니다. 어, 영양처리, 약처리하고 영양처리까지 한 상태입니다. 푸셔 작업 전입니다. 어, 어제 친구가 머리하고 가더니 또 친구 한 명을 헌팅해서 왔네요. 학생 초등학교 사실은 육 학년인데 굉장히 크네요. 그래서 뿌리는 이백 도고 그 다음에 지금 끝에는 백칠십 도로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기계를 바꿔서 온도는 그리고 드라이 말릴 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잘 되는 머리예요. 그래서 학생들 머리는 거의 일 년 동안 풀리지 않습니다. 자라나는 머리 하나, 둘, 천천히 천천히. 음. 됐다. 학생 매직입니다.